김학의 알죠?
네, 김학의.
김학의. 김학의 수사 팀장을 했던 분이야. 아주 기백 있는 분이고요.
그 경찰에서 기소 의견으로 올렸던 그 사건, 그 팀장인 것 같아요.
예, 아주 기백 있고요.
네. 네.
이분은 본인이 옳다고 하면 그냥 밀어붙이는 아주 정의감이 넘쳐 흐르는 분입니다.
네.
오늘 박종준 경호처장이 제 발로 들어갔는데 말이지요. 지금 경찰 분위기는 체포를 하는 쪽으로 가는 것 같습니까? 아니면은 야 그래도 그 자진 출석을 했는데 체포는 좀 무리한 것 아니냐 이런 분위기로 가는 것 같습니까? 그 두 가지 중에 어떤 쪽이 가까울까요?
박종준 처장하고는 같이 근무도 하고 이래서 제가 그 사람을 조금 압니다. 지금 저 안에 들어있는 이 내란을 주도했던 사람들처럼 정신이 나간 사람은 아니에요. 원칙적인 합리주의자였기 때문에 제가 이 사람이 여기 나온 이유는 여러 가지로 내심의 의사도 추정해 볼 수 있습니다.
네. 어떻게 추정하고 계십니까?
사실 내심의 의사는 나를 들여보내지 말아달라는 의사일 수도 있어요. 그거는 그렇게 충분히 추정이 가능합니다. 오늘 나오면서 얘기했던 변도 그랬고, 그 다음에 경호처장이 지금 한시도 자리를 비울 수 없는 상황이었는데 지금 나와가지고 저런 얘기를 하는 이거는 다시 돌아가고 싶지 않다는 얘기나 다름없어요.
네. 네.
박종준 경호처장이 발포 명령까지 내렸다. 했는데 경호처에서는 전면 부인을 했거든요. 어떻게 파악하고 계십니까?
뭐 여러 가지 썰이 있습니다.
네.
지금 뭐 저한테도 제보가 쏟아지고 있는데요.
네.
경호본부장이 토요일 날 경호처 간부들을 모아놓고 군과 경찰이 우리를 배신했다. 경호처가 대통령을 지켜야 된다. 라는 걸로 연설을 해서 분위기를 다 잡았다는 거예요. 그리고 케이블타이 400개를 준비해라. 들어오면 무조건 체포해라.
경찰 경력을 체포하라 이 얘기가 되는 겁니까?
네네. 말도 안 되는 황당한 일을 한 거죠.
예.
이게 문제는 이런 일들이 경호처장을 패싱하고 벌어졌다는 거예요. 당일 현장에 있던 사람들의 제보에 따르면 보면 김건희하고 김용현 라인들이 있습니다. 일종의 패밀리 경호처 내에 김성훈 경호처장 그리고 이광우 경호본부장 그 밑에 부장급으로 김신 가족부장 등등이 있습니다.
차장. 예.
이들이 내부 분위기를 다 잡고 있고 앞장서서 이제 독려하고 있다는 그런 제보가 들어와 있는 상황입니다.
그러면 이 세 명이 이른바 김건희 라인이라는,
이 셋과의 핵심들이 있죠.
경호처에도 김건희 라인이라는 게 있는 겁니까?
맞습니다. 그러니까 김건희 라인 V2라고 하잖아요. 우리가 통상 V2 라인이라는 거고 김용현 경호처장 시절에 아주 잘 나갔던 사람들입니다.
예, 예. 예.
그래서 다시 돌아와서 경호처장을 패싱하고 총기 지급, 실탄 지급 부분도 논의가 됐던 것 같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네네네.
아, 이 김건희 라인에 의해서? 그래요?
경호처장 보고 없이 하다 보니까 경호처장이 중단시켰다라는 제보를 또 저희가 받았습니다.
그러면 그 발포까지 검토한 건 사실인데 그 주역이 박종준 처장이 아니라 이른바 차장, 본부장으로 이어지는 김건희 라인이었다.
예, 맞습니다.